서초 할마할빠 이야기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건강한 한 끼를 책임지는 푸드 스타일리스트 박하입니다. 여러분, 요즘 날씨가 많이 추운데 건강관리 잘 하고 계신가요? 이럴 때일수록 따뜻하고 건강한 음식 많이 챙겨 드셔야 할 텐데요. 그래서 오늘은 부족한 스태미너를 채워줄 굴요리 레시피를 준비해봤습니다. 영양가 높고 풍부한 맛을 지닌 굴을 넣은 굴솥밥부터 덮밥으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굴조림과 굴버터구이까지 간단하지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굴요리 만들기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먼저 굴을 세척해 줄 건데요. 오늘 사용할 굴 1kg에 굵은 소금 1큰술을 넣어서 잘 씻어줄게요. 세척한 굴은 체에 받쳐 물기를 빼주고 옮겨 담아주세요. 이제 굴 솥밥에 들어갈 재료를 손질해 줄 건데요. 먼저 종이컵 3컵 분량의 쌀을 깨끗이 씻어 다시마와 함께 30분 정도 불려줄게요. 그 다음 무껍질을 벗겨주고 얇게 채 썰어 주시는데 양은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. 표고는 심지를 제거하고 편을 썰어주시면 되고 쪽파는 잘게 송송 썰어줄게요. 이제 손질한 재료들을 볶아줄 건데요. 강불에 달군 뚝배기에 참기름 1큰술을 넣고 무를 가볍게 볶아주세요. 그 뒤 불려둔 쌀과 간장 1큰술을 넣고 잘 섞어준 뒤 종이컵 반 컵 분량의 물을 넣어 끓여주세요. 물이 끓어오르면 뚜껑을 덮고 5분간 익혀주시면 됩니다. 시간이 지나면 뚜껑을 열고 표고버섯과 굴 한 줌을 넣어준 뒤 다시 뚜껑을 덮어주세요. 불을 약불로 줄여 10분간 더 익혀주고 불을 끈 뒤 아까 다져둔 쪽파를 넣고 10분간 뜸을 들이면 완성입니다. 밥을 뜸들이면서 함께 곁들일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간장 5큰술, 고춧가루 1큰술, 설탕 1큰술, 참기름 1큰술, 다진 마늘 반 큰술, 깨 1큰술을 넣고 잘 섞어준 뒤 청양고추 반 개와 홍고추 반 개를 잘게 다져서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영양가 넘치는 굴솥밥과 양념장이 완성되었고요. 다음으로 굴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먼저 대파 반 개를 손질해 줄 건데요. 초록 부분은 얇게 썰어주고 흰 부분은 두껍게 썰어 준비해 줄게요. 그 다음 생강 한 톨을 잘게 채 썰고 장식용 홍고추와 청양고추를 어슷썰기하면 재료 준비는 끝입니다. 이제 중불로 달궈진 팬에 종이컵 반 컵 분량, 물 100ml, 간장 3큰술, 굴소스 1큰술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여기에 굴 한 줌을 넣고 한 소끔 끓여주신 뒤 불을 끄고 굴을 건져줄게요. 그 뒤에 준비해둔 대파 흰 부분, 생강, 청양고추, 홍고추, 올리고당 2큰술, 다진 마늘 1큰술을 넣고 강불로 3분 정도 더 끓여줍니다. 소스가 타지 않게 잘 저어가며 끓여주세요. 소스가 색이 진해질 정도로 졸여지면 굴을 다시 넣고 약불에서 1, 2분가량 더 끓여줄게요. 마무리로 불을 끄고 참기름을 두른 뒤 대파 초록 부분을 올려주고 깨를 뿌려주면 완성입니다. 마지막으로 굴 버터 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파 반 개를 채 썰어주시고 대파와 쪽파를 잘게 썰어주세요. 그 다음 식용유 1큰술 반을 두른 팬에 대파와 다진 마늘, 양파를 넣고 중불로 볶아줄게요. 어느 정도 파의 향이 올라오면 굴 한 줌을 넣고 볶아준 뒤 간장 1큰술, 버터 약 30g을 넣고 수분이 날아갈 때까지 3분 정도 볶아주시면 됩니다. 불을 끈 뒤 후추를 약간 뿌려주고 접시에 옮겨 담아 쪽파로 마무리해 주겠습니다. 여러분 어떠셨나요? 어렵지 않게 따라하실 수 있었죠? 굴의 당질은 대부분 글리코겐이기 때문에 소화가 잘 안 되는 아이나 노인분들이 드시기에 부담이 없고 비타민과 미네랄 등이 풍부하여 다양한 건강 효과가 있다고 하니 꼭 한번 만들어 드시길 추천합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맛있고 알찬 레시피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